갑작스레 떠난 래퍼 아이언의 빈소가 마련됐습니다. 아이언의 빈소는 국립중앙의료원 장례식장 이백칠 호 특실이며 황망한 가운데 유족과 동료 래퍼들은 조문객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앞서 아이언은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열 시경 서울 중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화단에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는 것을 아파트 경비원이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했으나 숨졌습니다. 아이언은 엠넷의 쇼미더머니 쓰리에 출연해 준우승을 차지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각종 사건 사고에 휘말려 트러블메이커의 이미지가 씌어졌지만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작년 구월 인스타그램을 통해 복귀 소식을 알렸지만 향년 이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발인은 이십팔 일이며 장지는 서울추모공원입니다.